팀의 엠아재 선수 균형을 맞춰주는 엠아재 선수, 엠아재 선수가 킹팀의 엠아재 일 타가 지금 카운터 났는지 안 났는지 느낌으로, 예, 감각 반 그리고 본 거 반. 자, 여기서 하단 계속 긁는 엠아재! 다리 기계기 두 개예요. 엠아재 선수 이거, 자, 이거 다 견뎌내야 됩니다. 견뎌내야 돼요. 견뎌내야 돼요. 견뎌냈어요. 확실히 폼이 엄청나게 돌아왔다는 게 느껴지고 연속 잡기인 척 연기했습니다. 중단으로 바로 갔기 때문에 스텝에서 먹혀들 수밖에 없었죠. 아, 내 눈. 예. 아, 내 눈이었어요, 방금은. 어, 들어가다 body smash. 엠아재 벽으로 보내고 다운 잡기로 가나요? 다운 잡기. 와, 강력한 거 한번 들어갑니다. 원투원에서 십 단, 오 단에서 아, 양잡 들어가고. 지금은 연잡 스텝이기 때문에 저렇게 웨이브 들어와서 양 몸 상하단은 어떻게 보면은, 예, 맞으면 안 되는, 어, 반격기 엠아재 강력. 자, 하지만 하단이, 예, 저렇게 되면 노출이 되거든요. 자, 잡기 들어가고 엠아재 벽에서 아, 몸통 박치기. 아, 이거 예, 빵댕이 선수가 앉아가지고 중단 계속 맞거든요. 레드 끝났어요. 끝났죠. 사 대 내놓을 수 있을 정도의 테이블이 만들어져요. 아, 근데 가끔 튀어나와요. 진짜 가끔 튀어나와요. 자, 여기서 벽. 자, 다운자. 아, 역시나 엠아재 선수에게 있어서 꼬꼬마 선수는 공짜 꼬꼬마인가요? 꼼꼬마인가요? 아니, 너무 말리는데요. 예. 어, 지금 엠아재 선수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와, 들어간 경우가 많아서. 자, 원투원 번개차기. 와! 다 맞거든요. 근데 연잡? 삼진연다? 어! 롤링? 롤링 아니에요. 지금은 롤링 풀려고 눌렀을 거예요. 꼬꼬마. 컨니 나오면 진짜 그냥, 아! 컨니 나왔어. <laughs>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게, 예, 아, 무섭거든요. 저거 무서워서 가기가 어려운 건데, 야, 뚫고 들어왔어요. 예, 파도 먹었어요. 자, 여기서 중단. 아, 잡기 써봤는데, 안돼, 콤보 실수! 머이 선수가 실수! 아, 일단 우당탕탕 와장창창 들어가면서 <laughs> 자이언트 다 들어가요. 머이 이렇게 허무하게 패배하나요? 아, 거의 끝나가는 상황. 머일 선수가 여기서, 자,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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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 다 안 맞아요. 엠아재 다 막아요. 다 막아요. 다 막아요. 이게 머일 잡기 이거 들어가면 크죠? 풀어내나요? 풀어낼 수 있나요, 머일? 못 풀면, 못 풀면 위험합니다. 못 풀면, 못 풀었어요. 못 풀었어요. 못 풀었어요. 못 풀었어요. 홍콩 가는 거거든요. 아, 안 돼요. 이거 뭐해. 체력 순식간에 레이지.
노릴 건 번개차기 뿐! 근데 세게 한번 들어가 봤는데 안 들어가고 backdash 컨니 내밀 거 예측했습니다. 엠아재 보고 때린 게 아니라 일단 뭐 내밀겠지 backdash 컨니 써본 거예요. 아, 어때? 어우, 지금은 예, 데스티니 왼발 이 타까지 안 쏘는 게 오히려 예, 다행이네요. 이게 이번에도 나왔는데요. 왼잡이냐 우잡이냐. 아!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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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아재 또 많이 뺐죠. 아! 끝나요 데스티니. 오늘 엠까추 잘 통합니다. 자, 계속 압박, 중단 반격기 이후에 추가타가 들어가죠. 그 뒤에 심리전 여기서 풀어내거나 막아내야 됩니다. 어! 앉았어요. 번개차기 심리전 파워크래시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어! 밑강말에서 레이지! 아! 밟아주는 엠아재. 오늘 제규어 스텝 중단이랑 제규어 스텝 연잡으로 상당히 많은 재미를 본 엠아재고 바닥 부셔주고 콤보 또 들어가요. 어우. 자, 잘 때려주고 잡기까지 맞고 나서 횡신을 많이 하는데 블루화이트 선수가 잘 노렸어요. 하이킥으로. 자, 벽돌리기 콤보. 벽돌리기는 에마제죠. 아우, 벽돌리기에서 와! 와! 쓸 거라 생각했던 것 같은데 안 씁니까? 여기서 레이지 드라이브 잡기로 들어갈 수도 있는. 어, 근데 계속 중단. 계속 중단. 여기서 홈런! 샤이닝까지 실수 안 하면 십 대 육으로 킹 대 이사우드 팀 배틀. 자, 제팔 회 Fight of Characters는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